하! 아, 뭐야, 아이템 자동 오네? 아, 저 하트도 그냥 자동으로 오는 거구나. 공중몹이라 가지고 이런 식으로 배려를 해놨네요, 이 게임을. 좋아, 한 마리 잡고 두 마리도 바이. 아유, 이 여기를 중력이 역으로 돼 있어. 헷갈리게. 네, 이거 일본에서 만든 게임이에요. 일본에서 제가 듣기로는 음악가가 만든 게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음악가가 자기 음악이 게임에서 나오는 걸 보고 싶어가지고 프로그래밍을 익히는 기간까지 포함해서 2년 동안 만든 게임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은 왜 벌벌 떨고 있는 거지? 저장하시겠습니까? 네. 휙, 죽이지 말아줘. 난 인간이야. 마법으로 미미가로 변해버린 거라고. 뭐야, 넌 킬러 로봇이 아닌 거야? 갑자기 튀어나오니까 깜짝 놀랐잖아. 혹시 구세주? 나는 이토. 이 섬을 연구하러 온 인간 중 하나지. 미저리란 녀석이 날 이런 모습으로 만들어놔서 어떻게 도망치긴 했는데 결국 이 모양이 꼴이야. 그야말로 사면초가. 넌 바깥벽을 타고 올라왔구나. 나는 유능한 기술자이긴 하지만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말이야. 아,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진작에 이 섬엔 오지 않는 건데. 혹시 오도 가도 못하는 한심한 남자에게 볼일이라도? 얘가 아마 나중에 뭐 이렇게 그 뭔가 퀘스트 그런 뭔가 퀘스트가 있어. 어호. 그리고 여기에 가면 칼리가 있습니다. 당신은 누구? 기억을 못하죠? 이 녀석 샘에 쓰러져 있었어. 자기가 누군지도 기억나지 않는다더군. 한마디로 폐품이지. 그러고 보니 먹으면 기억이 돌아오는 그런 버섯이 있다고 하지만 이 녀석에게 통할까? 말 걸어봐요. 당신은 누구? 날 구해주고 나서 까먹었어. 소프트웨어 포맷했나봐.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는 거였지? 건피시주의. 발판을 쓸 수 있다. 이게 아마 제 기억으론, 아, 뭐야, 열로 가야 되는 걸 거예요. 출입 금지로 적혀있다. 어, 뭐야, 아직 아니네? 가자. 일단 위로 가서, 아, 맞아. 낚시한 미미가 찾은 다음에 거기 밑에 있는 뭔가 아이템을 얻는 거였다. 맞아. 아, 맞아. 낚시했다가 이거 얻었는데 가질래? 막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것 같다. 기억이. 맞아, 맞아. 기억난다. 맞아. 여기가 지금, 어, 뭐야, 여기 들어갈 수 있나? 지금 들어갈 수 있나 이게? 암호는? 아, 암호를 아직 못 구했구나.
전 완전 나중에 들어가는 걸 거예요. 야, 이거 뭐야, 이거 팔을 던지고 있어. 이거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팔을 던지고 있어, 이놈들. 뭐야? 미미가들이 있죠, 지금. 미미가들이 노역을 하고 있어요. 이게 아우지 탄광인가, 얘가? 아무런 말 없이 노역을 하고 있다고, 이거. 이거 모으자. 탄환 쓰기 싫으니까. 좋았어, 한방. 좋아. 고! 휴식 공간. 아, 얘 맞아, 얘. 어라, 예전에 만난 적 있지? 그래, 미미가 마을에서 미절이라는 녀석에 붙잡혀서 여기로 끌려왔어. 역시나 농산 싫어. 지금 기분 전환하러 낚시나 하러 갈라고. 혹시 낚시 좋아해? 기회가 되면 또 보자. 네, 이게 무기가 사기급이죠. 매우 훌륭한 무기입니다. 아하, no. 이 완두콩같이 생긴 녀석이 나한테 지금 달려올라 그래. 이제 아마 여기서 더 이상 볼 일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볼 일은 나중에 생길 겁니다, 아마 제 기억으론. 오케이. 자, 이제 바로 갑시다. 이제 아까 왔던 그 장소로 가시면 돼요. 좋아. 안녕. 뭐야, 너구나. 이상하게 낚였어. 필요하면 가져. 양동이 안에 있을 거야. 양동이 안을 훔쳐봤다. 잘 보니 뭔가가 들어있다. 전송실 열쇠를 획득했다. 아마 이걸로 여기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전송실 열쇠 사용했다. 근데 막힙니다, 이게. 저 들어와 있습니다. 아, 예, 착하신 분인가봐요. 킬러 로봇 발견. 아! 이러고 납치당해요. <laughs> 이러고 납치당합니다. 헤이! 일어나! 일어나 보라니까! 누구였지, 얘가? 아, 얘구나. 우걱우걱. 일어났네. 수가 한참을 때려도 꼼짝 안 하길래 죽은 줄 알았어. 여긴 감옥이야. 닥터에게 반항한 사람은 여기로 끌려와. 닥터의 실험 재료로 말이야. 수가 그렇게 말했어. 너 수랑 아는 사이지? 한 발 늦었네. 수도 여기 있었어. 널 꽤나 걱정하던데. 하지만 방금 전에 끌려가 버렸어. 끌려갔대요, 지금. 그리고 여기로 아마 가는 걸 텐데 어디로 가는 거지? 말을 다시 걸어야 되나? 아, 맞다. 수가 끌려가기 전에 내 주머니에 뭔가를 집어넣더라고. 인벤토리를 확인해보라는 거겠죠? 수에게서 너한테는 우리들에 대해서 한 번도 이야기한 적이 없네. 우리는 섬을 연구하러 지상으로부터 왔어. 헬리콥터로 말이야. 오빠랑 조수분들 그리고 닥터도. 닥터는 의사로서 우리들의 건강관리를 해주었어. 왕관을 발견하기 전까진 말이야. 그걸 쓰는 자는 무서운 마력을 손에 넣어. 닥터는 이 섬에 오기 전부터 그 사실을 알고 있었어. 왕관을 손에 넣은 닥터에게는 누구도 거역할 수 없었다고. 그의 명령으로 우리는 쉬지도 못하고 섬의 연구를 계속했어. 닥터는 이 섬을 거점으로 지상을 지배할 셈이야. 일단은 미미가를 써서 지상을 공격할 것 같아. 나는 어떻게든 도망쳤지만서도 다른 연구원들은 지금 닥터는 아무것도 모르는 미미가들을 이용해서 붉은 꽃을 재배하고 있어. 공격 준비가 끝나면 미미가들을 붉은 꽃으로 흉폭화해버려. 흉폭화한 미미가는 닥터의 마력으로 마음대로 할 수 있어. 그렇다면 나도 만약 이 감옥에서 나가게 된다면 대농원에 있는 은신처를 찾아줘. 엄마가 무사하다면 은신처에서 뭔가의 대책을 세우실 거야. 부탁이야. 엄마의 힘이 되어줘. 암호는 가야이 동굴이야. 아, 가야이 굴동이야. 암호 굉장히 어렵다. 편지는 여기서 끝났다. 아니요. 좋아. 뭐야, 열렸네? 아까는 안 열렸어. 이런 거지 같은. 가자. 가야 이동굴. 그래 외우면 되겠다. 가야 이동굴. 여기 위까지 올라왔죠? 자, 이제 이쪽으로 하셔서 여기로 하시면 됩니다. 암호는 가야 이동굴. 그래. 아니, 아줌마잖아. 내가 수가 말하던 구세주구나. 다행이다. 나는 사카모토 모모린, 수의 엄마야. 그동안 닥터 옆에서 일하면서 기회를 엿보고 있었는데 붉은 꽃을 발견하자마자 나에게는 볼일 끝. 섬에서 바로 내쳐졌지. 여자를 함부로 대하는 남자는 글러먹었어. 뭐 그건 그렇고 지금 로켓을 만들고 있어. 너를 닥터의 왕자로 보내기 위한 로켓이지. 아직 재료가 부족하긴 하지만 말이야. 아, 그것 좀 빌릴게. 부스터 2.0을 주었다. 로켓을 만들려면 아직 부품이 더 필요해. 지금 바쁘니? 네. 뭐야? 내 부스터 뺏어갔어. <laughs> 야, 내 부스터 뺏어갔어, 이거. 내 부스터 되나요? 그건 조금 뒤에 해도 돼요. 미미가 마스크를 획득했다. 좋아. 꽤 잘 어울리네. 꽤 큰 것 같긴 하지만 농장에서 일하는 미미가들은 인간과의 대화가 금지되어 있어. 하지만 그 모습이라면 대화가 가능할 거야. 좋지? 로켓을 완성하려면 전력이 많이 필요해. 농장에서 쓰는 물뿌리개, 그걸 한 대쯤 가지고 오면 어떻게든 될 것 같아. 어떻게 해서 물뿌리개를 가지고 가죠? 그렇죠. 미미가 얼굴이네요.
좋아, 여기구만. 안녕하세요, 미미갑니다. 지상에서의 공격에 대비해서 붉은 꽃을 키우고 있어. 아, 지금 닥터가 얘네를 속여가지고 붉은 꽃을 먹으면 얘네들이 죽는데, 그러니까 흉포가 되지면 죽죠. 근데 그걸 속이고 지상에서 쳐들어온다고 거짓말 쳤나봐. 그래가지고 그거 하나봐요. 네메시스랑 그것도 알려주세요. 어이 뭐야, 이놈의 완두콩들. 붉은 꽃만 있으면 킬러 로봇 따위 한 방이야. 빨리 자라라 붉은 꽃. 뭐야, 탈 수 있네? <laughs> 뭐냐 이거. 쟤네 탈 수 있었네 쟤네들. 어호, 좋았어. 거지 같은. 이게 아마, 아유 진짜. 아우, 이 부스터를 왜 뺏어가는 거야 진짜. 미치겠네. 근데 이거 그 미니 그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멈춰있다. 너 신입이구만. 갑자기 이런 곳에 끌려와서 당황스러울 거야. 내 말 잘 들어. 쓸데없는 생각은 하지마. 도망가려다가 잡히면 감옥에 갈 뿐이야. 꽃만 잘 돌보고 있으면 안전하고 밥도 먹을 수 있어. 그렇군요. 예. 이런, 또 고장났잖아. 어이 거기 신입. 거기 고장난 물뿌리개를 새 걸로 바꿔오도록. 네, 알겠습니다. 맞아, 감옥은 영창이야. <laughs> 감옥은 영창이야. <laughs> 자, 그렇죠. 영창 가면 안 되니까 말을 듣죠? 가자. 이 양반이 주는 건가? 에이, 또 고장난 거야? 불량 물뿌리개를 주었습니다. 조심해서 쓰라고. 네, 알겠습니다. 자, 가죠. 뭐야, 얘 아까 꼬마가 봤던 건데? 아, 여기 있는데? 난 닥터 따윈 믿지 않아. 로봇이 대체 뭐라고? 하나도 무섭지 않아. 얘는 왜 쓰러져 있냐? 이젠 지쳤어. 그렇구만. 저기 뭔가 공간이 있는데. 그냥 제작자 실수한 거구만. 자, 좋습니다. 이 거지 같은 놈 죽여버려. 하! 하! 좋아. 하! 하! 이 완두콩 거지 같은 놈들. 아우, 이 거지 같은 놈 죽어라. 이쪽 위로 올라가고요. 아무는 가야 이동굴. 가야 1굴동. 뭐, 가야 1굴동?
가야 이 굴동 동굴. 아, 동굴 이야기를 거꾸로 한 거구나. 어서와. 물뿌리개를 보여주었다. 어디 보자. 배터리는 충분하네. 이걸로 로켓을 움직일 수 있을 거야. 다음은 이토라는 사람을 찾아줬으면 해. 자칫 유능한 기술자지. 하지만 겁이 많은 사람이야. 제일 먼저 닥터에게서 도망갔지만 멀리 가진 못했을 거야. 멀리 가지는 못했을 거야. 왜 엉덩국시의 만화가 떠오르는 거지? 가자. 갑시다. 창고. 이토 크레다야. 뭐라고? 사카모토 씨가 로켓을? 그녀가 살아있을 줄은 몰랐어. 그녀는 정말 강한 사람이야. 그에 비하면 난 에이, 좋아. 이걸 가져가. 컨트롤러를 받았다. 사카모토 씨에게 필요한 건 아마 그거일 거야. 그녀에게 안부 전해줘. 가죠. 파이어! 자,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는 하지 맙시다. 암호는 동굴이야기 거꾸로. 어서와. 이토는 찾았어. 그래, 이거야. 이토의 자작 컨트롤러. 본인이 없으면 해석이 힘들겠네. 뭐 어떻게든 되겠지. 수고했어. 완성인 시간이 걸리니까 저기 아래 침대에서 좀 쉬고 있을래? 여기 세이브 되는 거 아니겠지? 세이브 안 하면. 쉬시겠습니까? 네. 점점점점점. 잘 잤다. 예, 상쾌한 아침이구만. 아니, 이 여자가 내 부스터 2.0을 셈치고 이거 나른 거 아니야 이거? 야, 이 뭐야 이거. 아까 음료수 준 거를 먹으니까 갑자기 졸음이 쏟아진다 했어. 이거 사기당했네. 이거 뭐야 이거. 아, 진짜 이거. 아, 여러분들 이래서 그 남이 주는 음료수를 먹으면 안 되는 겁니다. 아, 뭐야. 아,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요. 잘 잤어? 아, 에, 로켓이 완성되었어. 너라면 꼭 닥터를 쓰러뜨릴 수 있겠지? 그렇게 믿겠어. 이건 돌려줄게. 부스터 2.0을 획득했다. 가자. 미미가 마스크를 획득했다. 로켓을 그거 하는 거죠. 좋아, 이쪽에서 부스터 2.0 장비 가자. 이제 버섯 먹어야 되는 버섯. 그니까 저 여자가 왜 칫솔 줬는데, 그냥 나 준 거예요. 그냥 뭔가 그냥 준 거죠. 그냥. 네, 전혀 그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좋았어요. 오케이. 아더의 집으로 이동. 가자. 전송장치 대농장, 저기 있는 거죠. 일단 이거 돌려받았으니까 좋았어. 일단 총 두 가지 아이템을 얻어야 되는데요. 그중 하나는 저도 알아요. 버섯 얻는 거고, 그 다음이 뭔지 모르겠어. 그니까 그 난쟁이 가족을 찾아야 된다는데? 난쟁이 가족? 난쟁이 가족을 어떻게 찾지 그거? 난쟁이 가족은 어딨냐? 일로 가요. 아, 테라리에서 헤르메스 신발 같다고? 일단 세이브 바로 해요. 여기 세이브 합시다. 네, 그건 무덤인 거 알아요. 버섯은 무덤인 거 아는데 지금 다른 건 어디냐 이거지 지금. 가자. 하하하. 아, 에. 맞았어. 젠장. 나한테 볼일이라도? 네. 아, 버섯 배치해줄까? 아니요. 뭐야? 네. 네. 에. 네. 아니요. 네. 아니요. 아유, 이제. 네. 아니요. 네. 네. 아니요. 오케이. 뭐야? 이거 이러면 안 될 텐데? 잠깐만. 이거 얻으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버섯 배지 아무런 효력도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나 이거. 템창 확인? 전혀 쓸모없는 배지. 단적으로 말해서 그냥 쓸모없다. 오케이. 한 다음에 다시 말을 걸어. 그럼 저 버섯 자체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 맞아. 야, 들킨 건가? 그건 그냥 배지라고. 뭐? 너 날 먹겠다고? 나는 이 동굴에 하나밖에 없는 정말 귀중한 버섯이라고. 제길, 이대로 잡아먹힐 것 같으냐? 죽여버리겠어. 그리고 버섯과의 전투가 시작됩니다. 하하, 멍청한 녀석. 아이, 결. 뭐야? 아니, 이런 무수한 버섯이. 뭐야? 이거 데미지 안 입네? 뭐냐 얘? 데미지를 안 입어.
좋아. 괜찮아. 이 패턴으로 잡으면 됩니다. 아유 진짜. 아유 진짜. 거지 같은 놈 진짜. 괜찮아. 이거 한 방 맞추면 그래도 겁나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 좋아. 우리들의 뜻대로 되고 있다. 아유 진짜. 아유. 좋았어. 쳤습니다. 마피뇽을 획득했다.